은지가, 은지가 신발 도둑인 거 알아? 그게 이거, 이 신발이야? 어, 구구공이지 이거?
구구공 아니야. 구구공 아니고 이천이야.
고. 한, 아, 어머니 화장실 가신 거구나.
난 이거 오뎅국인 줄 알았어.
많아.
우리나라 호랑이.
그래서 투어 예약한.
패키징에 화난 거잖아요.
아니에요.
맞잖아요.
<laughs> 초코우유 하나 놓고 왔다고 그렇게까지 뭐랄 건 아니긴 했어. 얌마가 나오게 하라는 거는 내가 해도 되는.
이랬잖아. 목소리 끌리면 일단 화난 거야. 이제 화냈어요 이랬어요. 화난 거 아닌데? 이거 동시에.
<laughs> 오, 뒤에 조심.
니부터 그랬잖아요. 나는 진짜 화난 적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알겠어요.
그리고 지금 보면 지금 몇 시야? 아직 열 시 안 됐지. 근데 진짜로 지금들 막 여시네. 정리하시고 막.
더 안으로 들어가야 돼, 골목으로.
어, 더 들어가야 돼. 하나 더 들어가야 돼. 저기 있다. 가능한 게.
이 나무가 뭘까? 난 이 나무가 너무 예뻐.
어떤 거? 이거? 글쎄, 어떤 나무냐? 가보자.
만약에.
아니 몰라도 시계 타 시계 타고 가면 여기로 가라 그래.
<laughs> 네.
아이, 그냥.
냉장 확 차가워야지.
와, 무거워.
무겁지. 어. 웬만하면 여기서 드시고 버리고 하는 게 낫긴 해요. 들고 다니는 게 무거워서.
안 나와? 나와?
먹어봐.
별론가?
이게 처음에는 그런데
그냥 음료수 같아. 괜찮아. 순해.
어.
순해.
이게 점점 먹으면 중독이 돼.
순하네. 순해.
시원하긴 해?
어, 시원해.
어, 시원해.
아.
우리 그때 코코넛 아이스크림 먹을 때 개 맛있었잖아. 가자.
괜찮지? 시원하니까 먹, 먹을만하다.
음, 음.
<laughs> 뭐 여기저기 먹어가지고.
목말랐어?
어머니 맛있으신데네?
엄마 이거 이뇨작용 쩐다.
Hello. five hundred baht.
와, 근데 진짜 넓긴 넓다, 그지? 저 끝까지니까. 어, 다 안 담겨? 담기기 힘들 거야. 와. 안에 먹을 거가 많다. 진짜 여기 삼 층이었나? 거기 삼 층. 삼 층인데 좀 약간 안쪽까지 두름이 있는 건데 그냥 없을 것처럼 보였는데 맨 처음에 뭐가 이렇게 많네. 먹을 게. 아, 땡묵은 여기서 할 걸 그랬나? 땡묵 뭐 이거 뭐야? 어. 아니, 아버님 둘이 안 드실 것 같은데? 난 솔직히 어저께 맛있게.
อ๋อ very good very good ก็มานำอร่อยมากมาก
알라이 막마. 오케이. 어떻게 해? 사 말아.
하나 사서 오빠 먹어.
นี่ ซอฟ very good yes
나 먹어? Good. 오케이. <laughs> Thank you.
포멜로.
포멜로. 이거 먹어봐. 우리 안 먹어봤잖아.
อันนี้มันมันนะมันไม่ได้หวาน
이게 맛있는 거야? 이게 맛있는 거야?
เราอร่อย รสชาติ
물어봐. Small.
Red one.
same same
Same same. 아, 이거 먹어볼래? 큰 거 먹어볼래?
작은 거 먹어봐.
แบบนี้ ดีกว่า ยู
작은 거 먹을까? 그럼 이거 해.
망고도 하나 먹어볼까?
망고 먹을래? 아, 망고는 어차피 우리 숙소 가서 다시 사 먹으면 되잖아.
아, 맞아.
거기, 거기 사 먹자. 차라리 그 돈.
แล้วเราพูดอย่างนั้นใครจะซื้ออะเด
카드 샀잖아. 맨 처음에 여기 카드로 현금 쓰는 데거든, 저 앞쪽은.
응.
근데 내가 돈 준 거를 확인하더라고, 기계에다가 위조인지 아닌지. 얘네 위조 도나 봐. 그래서 이렇게 바꾼 거 같아. 헌이네. ขอบคุณครับ. 어, 그러니까 택시를 타고 여기 라차다불인가? 맞아? 발음?
어, 라차다.
어, 와, 크긴 크다.
진짜. 택시도 타고, 택-
이렇게 해서 택시 타고 내리는데 포인트까지 지하에다 잘 만들어줬네. 지하 주차장 오는 것처럼 들어오면 되고, 그치? 그리고 저기서 택시도 불러주네. 빅씨 이 층이라 그랬지? 왜? 우와, 뭐야? 캡슐 차이티가 나오는 거야?
어.
와. 일단 차트라미오 우리 저 쪽 중간짜리 조그만 거 두 개 샀고.
팟타이 소스, 똠얌, 카파카오 무싸, 그린 커리, 팟타이 다 샀고, 다른 브랜드가 있기는 한데 예전에 이 소스 사 먹었는데 괜찮아서 굳이 바꾸지 않은 것 같고. 아, 이건 아예 팟타이 전체 먹을 수 있게.
이게 블루 엘리펀트 되게 유명한 식당이잖아.
아, 블루 엘리펀트가?
내가 그래서 블루 엘리펀트 왜 안 사냐 그런 거야, 오빠한테.
근데 굳이 어디 소스가 있어? 얘네?
어.
어디?
여기 안에 다 들어, 여기 소스, 여기 소스, 여기 소스만 있는 거 아니야?
이거, 이건가 보다. 아니, 다 든 거 살 필요는 없지. 이게 소스만이라고?
물어봐봐.
근데 백밭이야?
물어봐봐.
아니야, 여기 라임이랑 뭐 다 다른 거 아닌데?
아, 아니네.
위에 거, 위에 거.
소스랑 이런 게, 어.
기본적인 거 들어간 거고.
응.
그다음에 이건 뭐야 그럼?
뭐, 어.
아, 프리미엄 페이스트라고 써져 있네. 그럼 이건 페이스트만 되는 거네 그냥.
응.
얘네 것도 사봐. 그러면 저기 있는 거 좀 빼도 돼. 솔직히 너무.
비교해? 볼까? 비교체요?
그러니까 너 근데 저건 너무 그렇게.
많이 산 게 아니야.
어?
그렇죠. 막상 보니 많이 산 게 없어요.
어, 어.
에?
어? <laughs>
아니, 샀지.
어.
왜 그래? 많이 안 샀어. 막상 이렇게 보니까.
그, 그, 근데 담당자가 사진 찍어서 갔잖아.
사실 왜 찍은 거야?
<laughs> 어? 너 많이 사서.
나 오늘의 또 매출 찍은 거야?
어, 너 브이아이피 해준 거 같아, 걔네들. 아까 걔네 신나가지고 막 계속 줬잖아. 프리 주고 막 이거 장바구니 주고 막.
됐다 이제.
응.
부산 이게
블루 엘리펀트가 더 맛있대?
여기 되게 유명한 식당이야. 여기 식당이야, 여기.
그래, 여기 그거잖아. 그거 미슐랭 그거 엄청 유명하잖아.
어, 미슐랭 식당이야.
그래서 이걸 사, 얘를 사긴 했는데
이건 아예 누들까지 있는
어, 맞아.
다 있어, 다. 다 있더라.
다 있는 거야. 딱 이걸로 요리하면 끝.
그러니까 백 바트짜리는 다 있고 오십 바트짜리는 소스만 있는 거야, 얘네들 보니까 지금. 그러게.
아니라고 구십.
야, 리안이, 아, 내가 볼 때 진짜 만밭 나오는 거 아니야? 만밭?
만반 넘어.
우리가 오천 밧이야, 이게. 진짜 만밭이야, 이거.
넘어. 만 오천 가까이 된다.
아, 와, 씨, 오천 밧? 야,
왜?
어?
아.
아, return tax refund receipt. 아, 오케이. Thank you. 과연 얼마 나올 것인가? 우리 오천 밧 나왔거든?
저기 만밭 나오겠는데요?
만 나오겠는데? 그러고 있었어.
만 이천 밧? 나오겠는데요?
아, 봐야지. 얼마 나오나. 그 free로 받은 것도 일단은 올리래, 다.
엄마가 사지 말라 그래서?
우리도 하나 샀어.
누가 담았네?
아버님 담으신 것 같은데, 그러면?
저 한 이만 밧 나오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야, 내가, 내가 볼 때 만 삼천, 만 이천 딱 나오겠다.
이만 밧이면 이거 얼마예요?
한 사십 얼마? 만밧은 사십이야. 오천이십이거든.
사만 원 아니에요, 만밭이?
백밧이 사천. 아, 백밧이, 천밧이 사만 원이잖아. 백밧이 사천 원이고. 그러면, 어, 사십이야.
만밭은 사십 나오는 거예요?
그러지 않을까? 거기까지 안 나올라나?
이천 밧!
자.
One
No, no, no. 아, no.
Get one more bag. Two thousand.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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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Uh, you feel I am forgot.
음, 오케이. <laughs> Just kidding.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오케이. 야, 일단 나눠서 내자. 나눠서 내야 가방을 더 받을 수 있대.
아,
나 때는 까먹어갖고 미안해서 못 줬고, 어, 일단 먼저 그거부터 줘.
아,
현금으로.
천 칠백.
아, 여기는 이렇게 하면은 저것 때문에 그래. Tax refund.
만밭 안 나올 것 같아요?
야, 야, 야. 아, 오케이.
네, continue.
Together, together, together. 어. 다시. 아, 저 친구가 봤을 때 돈이 이천오백이 어차피 안 될 것 같았었나 보다.
내 돈 받구나.
응. 와, 기가 막힌데 거의 딱 맞췄네.
천 밧이면 얼마입니까?
사만 원.
사, 사, 십육.
천밧이 사만 원이야?
사만 원, 사만 원 카드 결제한 거네요.
아니지. 너 이제 천밧 냈으니까 사만 원만 현금 내고 나머지 사, 사, 십육, 십육만 원은 카드야. 어, 자, 사인. <laughs> 야, 너 진짜 만밧 나오네. 만밧 나왔어.
근데 저는 아빠 것도 있잖아요.
아, 그치. 당연하지.
아빠가 많이 샀어요.
아버님 많이 사셨어?
아빠가 망고 말린 거 뭐 한 방 하고.
아, 선물하신다고 아버님이? 아. 아, 저 잠깐만. 우리 어, 그럴 것 같은데.
엘리베이터가 저 끝에 있지? 어.
가자, 조심.
외국인분들도 많이 오시네요.
그러게.
어제 거기 일 호점이었나 거기가?
여기가 일 호점이야?
여기가 일 호야?
응.
거기 거, 거기도 외국인들 계셨는데.
이 호점. 맞아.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없네, 그러고 보니까.
팟타이.
그게 팟타이야?
왜 없어? 팟타이가 있지. 팟타이 오 분도 안 걸려? 막상 하려고 그러면? 요리하는 거?
걸어 다니면서 먹을 수는 없잖아. 가방에 넣고 다닐 수도 없고.
아, 그 저거 전통 전통 옷 입고 사.
엄마 이거 이거?
그니까 이거 진짜 잘한 것 같아 우리.
이게 잘한 거야.
응.
이걸 언제 이렇게 하겠어.
맞아요. 언제 해봐요 저희가 저걸.
이제 더 넓으면 못할 텐데.
응.
엄마랑 나하고 너무 예쁘게 나왔잖아.
어, 너무 잘 나왔어.
응. 놀러 다녔어. 그러니까 절대 얘기하지 마. 우습 내가 있잖아. 그 사실
저 다, 한국 촬영할 때 말 너무 많이 해가지고 다 빼주세요.
어, 뺄게. <laughs> 노래 집어넣으면 돼.
싸우는 중 이러면서.
음. 오백육십이니까 이만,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에 이거 요렇게. 요거, 요건 따로.
어머, 이거 너무 맛있다, 그치?
요건 따로. 맛있긴 맛있어?
네, 이거 맛있어, 맛있어.
그래. 근데 진짜 잘 나온다, 이쁘게.
네, 어머머, 어떡해.
아, 괜찮아, 괜찮아.
잊어버렸어.
<coughs> 왜 갑자기 기침 나냐? 그거 괜찮은데 진짜.
오빠 그냥 쿼터 햄버거 시켰거든요.
어. 어.
햄버거 그냥 그 세트가요.
어.
만 육천오백 원이요.
아, 한국도 요즘은 그 정도 해요?
예예.
아, 원래 그래? 맥도날드 요즘?
네, 맥도날드 비싸요. 버거킹도 요즘 그 정도 하잖아. 뒤져가야겠다. 자꾸 마이맨 저거 시나몬롤 껴내라.
어. 미안해, 맛 봐봐. 나도 한번 먹자. 먹고 얘기해줘. 맛있나 맛없나.
돼지보다 밥이 뜸이 덜 돼. 돼지밥 되게 맛있어.
아, 어머니 그 집은 워낙에 유명한 그것만 이십사 시간 파는데 어머니.
전문이야.
다르죠.
그리고 배달이 얼마나 많이 나가고
이거 그냥 철원 쌀밥
응.
한국 애들이 엄마
같아요.
철원 설밥.
엄마 이천 오백
이십사?
이십사.
사십 드려. 나 동전도 많은데 가방에 씨.
아, 여기 있다. 이십, 이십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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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있어.
사, 어. 동전 있어? 와, 너 동전도 있어?
있어.
나 한 군데 몰아놔가지고 지금.
파이브.
사, 오십. 진짜 십만 원. 진짜 십만 원. 내가, 내가, 내가 삼천, 삼천 밧 줄게. 나 있어.
구 주시는 거예요, 저?
어, 어, 줄게, 줄게, 줄게.
감사합니다.
삼천 밧 줄게.
저 일 호를 잘 쓸게요.
어.
제가 또 사올게요. 물건 사올게요.
알았어, 알았어.
오, 뭐야, 예쁘다.
어, 너무 나도 그건 아닌 것 같아. 아무리 그래도.
어머니 약간 블루 컬러 좋아하시고.
여기 지금 소스가 꽤 될 건데 개수로 따지면, 그치?
그리고 꽤 무거웠어.
이거 하나당 열두 개짜리였어 그때.
소스가 무거웠어, 그리고.
어, 소스 너무 무거웠어. 근데 나 예전에 갔을 때 소스 샀을 때 못 사가지고 아쉬움 있어서. 그러니까 결론은 그거야. 쿤나에서 이거 큰 거 하나 살 때마다 하나씩 거의 줬잖아. 그냥 프리로, 그치?
응.
어. 소스가 너무 많아서. 근데 이게 열두 개씩 들어가 있는 거였고, 이거는 다른 회사 거라서 하나씩 사봤고.
이것도 로고야, 오빠?
어, 아이로 로보구나.
어.
이거 근데 팟타이, 팟타이랑 카파카파 무쌉은 따로 크게 할인 안 했어, 우리 갔을 땐.
응. 응.
그리고 이거는 블루 엘리펀트 그 유명한 음식점 거라 그랬지.
응.
그러니까 응?
오빠, 포장 자체가 퀄리티가 다르잖아.
아, 그러네. 그리고 째파이 라면은 일단 저렇게만 샀고, 요거 살 때마다 이제 하나씩 달라고 하면 돼.
볶음면 오빠가 갖고.
어차피 주잖아.
응.
이거 살 때마다, 아니면 요거 두 개 정도 사면 하나씩 프리로 달라고 하면 줬으니까. 근데 솔직히 우리는 이거 하나 샀을 때 두 개 줬어. 그러니까 살 때 혹시나 고민하시는 분들 이거 사고 그냥 잊지 마시고 꼭 프리로 달라고 하면 더 줍니다. 근데 하- 음.
그리고 뭐든지 한 번에 계산해야 돼.
어, 한 번에 계산해. 그러니까 이거 하나 살 때마다 나 프리 줘, 프리 줘 그러면 안 될 것 같고, 어, 하나 살 때 안 주니까 살 거를 쭉 놓고 기다리라 그러고, 나 이렇게 살려고 하는데 달라고 하면 분명히, 어, 분명히.
안 주더라고, 저거 살 때. 몇 개 줄 수 있어? 딜 해야 돼, 딜.
근데 이거 비싼 게 여섯 개 사는데 여덟 개 주는데 우리 이거 여덟 개 샀다고 두 개 줬잖아.
응.
그럼 여섯 개 사고 네 개 받은 거야.
맞아.
그리고 우리 이거 달라고도 안 해서 참고로.
응.
여덟 개짜리 이거 하나 사니까 갑자기 두 개 줬어, 그냥.
그냥 두 개 준 거야?
그냥. 얘 샀을 때 저거 줬어.
뭐.
저거 비닐 그거 뭐야.
아, 가방.
쿤나 써져 있는 거 그거 그거 두 개 줬어. 솔직히 그때 하나 줬고 그다음에 내가 하나 더 샀잖아.
응.
그랬더니 내가 그럼 나 이거 하나 더 샀는데 뭐 안 줘 이랬더니 그거 하나 더 준 거야. 그래서 두 개야.
가방. 아니야.
우리 거가 두 개야.
가방은 이거 뭐 안 줄 때는 이거 하나 가방 하나 더 준 거야.
응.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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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초콜릿. 나 이거 그냥 그냥 무난하긴 했는데 이 초콜릿은 사실 맛은.
그 옆에 거보다 난 이게 더 맛있어 보이네.
아, 옆에 거보단 맛있어. 근데 되게 무난하긴 했어. 한 백오십 밧 정도인 것 같은데 이거 하나에.
응.
백오십 불 뭐야? 사천 원?
백오십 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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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사 곱해야 되니까 한 육, 칠천 원 되겠지?
비싼데?
근데 사십오 원으로 계산하게 되면 육, 칠천 원대 오백, 어, 백짜리. 가장 후회되는 게 이제 거기서 컵라면으로 이걸 먹어보고 볶음면하고 이거 둘 중에 어떤 게 맛있는지 사왔어야 됐는데 뭐 먹을 게 너무 많았잖아 우리.
편의점에서 왜 안 샀어?
이거저거 먹어보느라고 시켜 먹어보고, 그리고 그 망고 사 먹는데 어디야?
아, 거기 진짜 맛있어.
그 아속역 바로 앞에 있던 거 진짜 개맛있는 거기.
어.
그 다음에 사왔던 건 차트라뮤. 근데 결론적으로 차트라뮤 홍차도 대단하긴 할 텐데 그거 이거는 그냥 뭐지? 낱개로 돼 있는 거. 페 이거 이건 파우더고 티백인데 이게 백오십 밧이었고 이게 구십 밧이었어.
이거 파우더지? 티백. 음.
근데 이거 큰 통 하나 있거든? 그것도 싸긴 쌌는데 그건 너무 일반 사람들이 먹기 너무 많을 것 같고 솔직히 이것도 적은 건 아니니까. 근데 이거 티백이고 근데 연유가 있어야 돼 이건. 빅씨는 이천오백 밧 살 때마다 이거 하나씩 줍니다.
오천 발 아니야?
우리 오천 밧에 두 개 얻었잖아.
하나야.
아니야, 두 개 줬어.
하나 줬어. 그랬더니 오빠가 한 개 더 달라고 해서 안 줬어.
아니야, 근데 하나 더 달라고, 아, 안 줬는데 너한테 다시 갖다 줬잖아.
그거 앞에 애가 안 받아가서 준 걸걸?
아니야, 나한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걔가 나한테 뭐라고 설명했냐면 이천오백 밧당 하나씩 주는 건데 아까 계산을 나누질 못해서 못 줬다고.
아,
그래서 내가 그럼 어떡해? 그랬더니 그래서 하나 줬다고 얘기를 하는 거여서 아, 그렇게 된 거구나 라고 한 거고.
그거
한국행 비행기 타러 갔는데 사람들 다 그 이마트, 이마트 가방처럼 하나씩 다 갖고 계시던데 우리나라?
아빠가 아빠가 야, 한국 사람은 다 빅마트 갔다 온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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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아빠 무조건 가야 돼, 무조건.
<laughs> 가장 잘 산 거. 이거 저거 뭐지? 맨 처음에 저거 뭐 얼마 써져 있었더라? 어, 천이백.
천이백 밧이었나?
천이백 써져 있었는데 우리가 천, 내가 천으로 달라 했더니 맨 처음에 안 된다고 천백에 주겠다고 했는데 내가 어, 왜 이러냐 그랬지.
구백. 어. 에이, 왜 이래, 다른데.
에이씨, 내가 왜 그러냐 그랬지. 그때 바로 천밭 됐지.
응.
<laughs> 그래서 결국 이백 바트 싸게 사서 구매한 거. 근데 다른 그 뭐지? 미스트 짝쭈짝에서는 이거 천팔백이라고 써져 있었어.
기본 천팔백.
어, 기본 천팔백. 그러니까 거기서는 천바까지는 깎기 너무 힘들 것 같고 내 생각에 솔직히. 어. 근데 요거보다 조금 덜해 보이는 거는 팔백 바트짜리도 봤어 내가. 동전 지갑. 이거 짜뚜짝 시장 안쪽에서는 저거 뭐지? 여덟 개에 백 바트 하기도 했고 미스 짜뚜짝에서는 여섯 개에 백 바트 했는데 그 짜뚜짝 시장 들어가는 초입에 하나에 저 열 개 사면 백 바트 준다 그래가지고 일부러 그냥 어차피 스물다섯 개 정도 사야 돼갖고 그냥 다섯 개 더 사고 그리고 하나 더 얻었나? 그랬지?
뭐, 서른한 개.
어, 서른한 개. 서른한 개 삼백 바트. 어쨌든 간에.
그리고 얘는 그냥 말린 거. 뭐 안 들어가 안 들어갔다고 했어.
얘는 좀 반건, 뭔가 반건조 같아.
쟤는 뭐 들은 건 없다고 그랬어. 근데 줘봐. 아, 아 진짜 반건조에다 꿀 바른 느낌, 꿀 바른 반건조네.
근데 꿀맛이 나는 모르겠는데. 이게 꿀맛이야?
나는 반대. 난 원래 원래 먹는 걸 좋아하니까 장점은 이렇게 하나씩 다 나눠져 있는 거?
응.
근데 이건 그럴 수밖에 없어. 이거 모아놨더니 이 안에 난리 났고 달라붙었고 자기네들끼리.
하나.
음. 근데 꿀 냄새가 많이 나는 거 치고는 꿀 맛은 많이 나진 않는데
응.
망고 향을 죽여.
음.
나 그건 단점인 것 같아. 맛은 있어. 꿀 발랐는데 맛없어 힘들어. 그리고 끝맛에 꿀맛이 강하네. 그러니까 어 괜찮네랑 우와 맛있다랑. 그러니까 싫다는 없을 것 같아.
어. 이거?
어 이건 싫다는 없어 솔직히.
어, 어머님 이거 가져가야겠다.
맛있어. 맛있어. 어 나도 이거 맛있어.
아버님이 좋아하실 것 같아.
그러게. 근데 난 얘네 거 확실히 잘 만든 것 같기는 해. 비싸서 그렇지. 싼 가격 아니야. 얘네 진짜 비싸 솔직히. 가격대만 보면 비싸.